T 이의 십삼. 자, 집에 머무는 부모님들이니까 가사 전담 뭐 이런 뜻이에요. Stay at home. 자, employment는 뭐예요? 고용, 그죠? 옵션은 선택권. 인터넷 economy, 인터넷 경제. 자, 그럼 해석. 가사 전담 부모들은 인터넷 경제에서 새로운 고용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 자, 이거 읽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대충, 그지? 자, 원래 자, 지금은 뭐 그, 그, 그런 개념이 아니지만, 자, 원래 집에 있으면은 뭐밖에 못해요. 인터넷이 없어, 이런 게 없었다고 쳐봐. 그러면 뭐예요? 집안일밖에 못하잖아, 그지? 근데 이제 어떤 경제가 되니까 인터넷, 그지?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집에서도 근무할 수 있고 뭐, 그죠? 뭐 그런 게 생겨서 새로운 어떤 일자리 옵션을 가지게 됐다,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이죠. 자, decade 몇 년이죠? 십 년.
십 년.
자, 그 다음에 self-employ가 뭐야? 스스로 고용하는 거죠?
네.
오케이? 그래서 해석에는 이제 자영업을 하다라고 되는데 그 자영업이 스스로 고용하다 그런 말이야. 그럼 해석. 지난 몇십 년간 많은 여성들은 스스로 고용되어 왔다. 자, 여기다 시제 하나만 적어 놓을까요? 자, 시제는 뭐가 힌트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여기서 have 피피를 쓴 거. 이거 왜 그러죠?
Over.
Over, over. 그죠? 뭐뭐 간. 여기서 over는 during 개념으로 보면 되잖아. 그지? 아니, during 여기서 for라고 해도 되겠네요. 뭐뭐 동안이니까. 동안이니까 뭐야? 언제부터 언제까지니까. 그지? 그러니까 시점의 개념이 아니라 그거니까. 이런 건 잘 안 내지만. 자, 그 다음에 arrangement가 여기서 원래 arrange가 정렬하다, 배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방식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알죠? 그러니까 배열 방식 이런 뜻이야. 자, 그리고 모모에게 모모를 적어놓고, 자, 우리 flexibility가 뭐예요?
유연함.
유연성. 자, 그러면 해석. 그러한 방식은 그들에게 더 큰 유연성을 준다.
자, 뭐에 대한? 그들의 근무 시간과 근무 일에 대한. 그들의 근무 시간과 근무 일에 대한. 내용은 알겠죠?
네.
어, 집에서 근무하니까 인터넷으로 일하면 되니까 우리 코로나 시절에 그랬잖아, 그지? 직장 다니는 사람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시간이나 일하는 날을 조절할 수 있었다는 거야. 더 큰 탄력성을 줬다 이거죠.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remote가 뜻이 뭐예요?
먼.
먼. 그 remote work는 원격 근무죠. 그러니까 멀리서 근무하는 거. rise는 상승, opportunity 되고. 자, 원격 근무의 상승은, 증가는 그래도 되고, 원격 근무의 증가는 그들에게 기회를 더 증가시킬 수 있다. 자, 이건 어휘 문제였어요. 어휘. 그래서 이렇게 뭐 증가시키냐 감소시키냐 뭐 이런 얘기 문제는 음, 그래, 그냥 그래요. 자, such as 알고 플랫폼은 우리말로도 플랫폼이죠. 자, two-sided는 뭐야? 양방향. seek 추구하다, 구하다. post는 올리다 이런 거죠. 게시하다. 자, resume 이력서라는 뜻이에요. Resume 이력서. 해서 W 같은 인터넷 플랫폼들은 within work W 같은 인터넷 플랫폼들은 양방향 플랫폼이다. 됐어요?
네.
자, 왜냐하면 일을 구하는 노동자들은 그들의 이력서를 게시하고 노동자를 구하는 고용주들은 그들의 일을 게시하기 때문에.
알바 천국 말하는 거야, 알바 천국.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어. 니네가 알바 구하려고 하면 거기다 저 이런 이런 알바 해봤어요 하고 이렇게 올리, 올리는 거고, 그지? 알바를 구하는 편의점 사장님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일을 하는 사람 필요해요 이렇게 하고 올리는 거잖아. 그 말 하는 거잖아, 그죠? 자, 이 platforms가 주어, 여기 그래서 are 온 거고, 여기서 as는 because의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냥 가볍게. 그 다음에 여기 seeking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앞에 있는 workers 꾸며주는 거고, 이 workers가 주어고 post가 동사죠?
꾸며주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죠? seeking이 꾸며주는 거고 employers가 주어고 post가 동사고. 이해되죠? 구조 똑같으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구조 아니에요. ing 그거만 알면. 자, 그 다음 artificial intelligence가 에이아이죠? 에이아이지? 에이아이. 그죠?
네.
인공지능. 자, play a role이 뭐예요? play a role.
역할을 하다.
어, 역할을 하다. 자, matchmaking, 아, matchmaking, 매치시켜주는 뭐 그런 거죠? 연결시켜주는 그런 뜻이죠. gather, 모으다.
모으다.
present, 제시하다.
제공하다.
그죠? 뭐 제공하다, 제시하다. 자, 그럼 해석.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여기에서 중요한 매칭 역할을 한다. 또로로록 해서 여기 맞춰줄 거 아니야. 알죠?
네.
자, 뭐함으로써 어떤 사람이 찾는 기회, 직업 기회를 모으고 제시함으로써 어떤 사람이 찾는 직업 기회를 모으고 제시함으로써. 자, the set은 그냥 해석 안 한 거예요. 자, the set of는 the kind of 뭐 그런 개념이야. 일련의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죠? 네, 안 해도 그냥 안 해도 돼요. 자, 그다음 여기는 뭐예요? 목관대 생략된 거죠? 어떤 사람이 찾는 기회를, 직업 기회를, 일자리를 모으고 제시함으로써 에이아이가 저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연결해준다 이거잖아.
네.
어렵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set up은 뭐 설정하다. profile 알죠? 프로필. impress 뭐예요?
감명받.
감명받다. alternative 대안의.
대안.
offer 제공하다. 자, 그럼 해석. 나는 W에 나의 프로필을 설정했고 대안의 일에 감명받았다. 내가 에이아이에 의해 제공받은 아니면 제안받은, 내가 에이아이에 의해 제안받은. 됐어요?
네. 네.
음. 자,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했단 거야? 자, 이거 set 과거죠?
네.
여기가 동사 two니까. 자, 내가 여기다 프로필 올렸더니 얘가 또로로 당신한테 맞는 직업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그지? 여, 여러 개의 일을, 일에 감명을 받았다 이거죠? 자, 내가 감명 받은 거니까 뭐예요?
이디.
ed, 그지? 여기선 대안적인 일이라는 건 여러 일이야, 여러 일. 알죠? 그 다음에 이 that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앞에 있는 거 꾸며주는 거고, 목관대니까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생략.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나는 제안받았다. 완전한 거예요? 불완전한 거예요?
불완전.
불완전한 거예요. 얘는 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갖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일을 제안받았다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목적어 없는 거다. 이해되죠? 자, as with는 뭐뭐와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에요. as with 뭐뭐와 마찬가지로. 자, the 비 the 비 뭐예요? the 비 the 비.
뭐 할수록.
그래, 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 어, applicant 지원자. Likely는 가능성이 있는 뭐 이런 뜻이죠. 가능성 있게. value, 그지? 자, 그럼 해서 어떤 양 어떤 양방향 매칭 플랫폼처럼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적어두고. 자, 한 어떤 지원자가 더 많은 직업 제안을 볼수록 그 사람은 그 플랫폼에서 가치를 발견할 가능성이 높다.
됐어요?
네.
자, 근데 the 비 the 비에서 여기까지 밑줄 좀 해볼까요? The 비 the 비에서 the 비 the 비에서는 이 more일 때 more이 연결되는 애를 다 같이 끌고 가는 거죠.
네.
이해돼요, 안 돼요? 자, 얘는 더 많은 직업 기회, 더 가능성 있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the 비 the 비 때 얘를 끌고 온 거야. 자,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뭐 써놔도 되고, 요거를 만약에 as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As an applicant sees 뭐예요? More job offerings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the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얘가 the 비 the 비로 나올 때 the more만 나가는 게 아니라 뭐도 같이 나가야 된다고?
잡.
네, 더 많은 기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해되죠?
예.
그 다음 밑에는 어떻게 돼요?
That person.
어, that person 어쩌고저쩌고 쓰고 more likely는 여기서 부사니까 아무데나 써도 돼. 맨 뒤에 써도 되고 뭐 중간에 어딘가에 써도 되고 더 가능성 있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알겠어요? 근데 어쨌든 얘도 이 likely까지 같이 가져가야 된다.
네.
이 말 이해되죠? 여기다는 the 쓰면 안 돼. 이렇게 했을 때는 이해되죠?
네.
음. 자, 그 다음에 remote socially high status 높은 지위, status 지위, activity 활동, process는 과정, gain은 뭐예요?
얻다.
얻다. 자, 모멘텀 주어지는 단어야. 힘, 추진력, 탄력 뭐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힘. 아, 모멘텀. 자, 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 어떤 모멘텀이 없어. 그러니까 뭔가 팍 박차고 나가는 그런 게 없었어. 이런 얘기예요. 모멘텀. 자, 이런 면에서 in this sense 이런 면에서 자, 원격 근로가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 활동으로 성장함에 따라 이 과정은 그것 자신의 힘을 얻을 것이다.
돼요? 자, 이거 어휘 문제인데 얘가 lose로 나왔어요. lose. 잃을 거라고. 알겠죠? 문제는 쉬웠다. 알겠죠? 됐어? 이 내용은 뭐예요?
네.
자, 우리 재택근무하는 거 왠지 백수가 하는 거 같고 그럴 수 있다. 그런데 이 재택근무하는 게 뭐로 성장하면, 아, 집에서 집에서 아버지 아버지 뭐 하셔?
높은 지위.
집에 계신데요. <laughs> 그지? 그럼 뭐예요? 약간 좀 음? 그죠? 그런데 어 아버지 뭐 하셔? 어 집에서 이렇게 집에서 근무하세요. 컴퓨터로 근무하세요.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막 그 집에서 이, 일하는 이유가 아버지가 저기야, 미국계 회사에서 일해. 회사 본사는 어디 있어?
미국.
미국. 근데 여기서 뭐로 일해?
컴퓨터.
컴퓨터로. 그런 식이 되면 이런 말이죠. 높은 지위 활동이라고 성장하면. 이해됐죠?
네.
오케이. 오케이.